자, 오늘 문제 흑차례 가운데 흑돌 살려볼까요? 자, 이 위에는 백 한 점을 잘 잡으면 되는데요. 그냥 단순하게 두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두면은 백이 나간 다음에 따내고 먹여치기를 하면서 옥집이 되죠. 오른쪽을 막아도 역시 키워 죽이고 따낼 때 먹여치기로 옥집이 돼요. 자, 그래서 이 문제, 이 백을 완벽하게 잡기 위해서는 여기나 여기나 이런 데 흑돌이 하나가 미리 와 있어야 돼요. 자, 근데 왼쪽은 선수가 안 되니까 보통 오른쪽 젖히는 걸 선수하고 이렇게 잡는 걸로, 어, 사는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. 정답이 아니에요. 왜냐면 백이 바로 먹여치기를 할 수 있으니까요. 따내도 똑같이 먹여치기. 그리고 끊어봤자 이제는 잘 안 되죠. 쳐봤자 이렇게 따내고 나면은 흑은 겨우 옥집밖에 안 돼요. 자, 그럼 이 문제의 정답은 뭘까요? 이 문제는 끊는 수가 필요해요. 먼저 끊고 잡을 때 단수를 쳐서 막아야만 흑을 살릴 수가 있는 거죠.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